얘들아 안녕. 나는 수학의 마법사란다. 오늘은 사람들에게 병은 어떻게 생겨났을까 하는 신비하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자. 우리가 겪는 병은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란다. 병은 자연 속 일상의 과정이며 우리 몸속에는 수많은 박테리아 친구들이 함께 살고 있어. 일부는 해로울 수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 몸의 건강과 종족 보존을 돕는 착한 존재들이지. 병이 생기는 이유를 알려면 병원체, 즉 원인을 잘 살펴야 해. 우리 몸의 유전적 상황, 면역력, 그리고 생활 환경까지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병이 생기는 거란다. 병의 근원에는 박테리아, 세균, 곰팡이, 화합물질, 물리적 자극 등 다양한 요인들이 있어. 이것들이 몸속으로 침입하거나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면 병이 생기지. 유전, 나이, 영양 상태, 면역력뿐 아니라 오염된 환경과 생활 습관까지도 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 병은 누군가로부터 감염될 수도 있고 우리 몸 안에서 스스로 생겨날 수도 있단다. 유전적 변이, 노화, 환경오염, 자가면역 질환 등이 그 예야. 얘들아, 수학은 자연의 비밀을 알아내는 학문이야. 자연의 비밀을 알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단다. 사람이 자연의 일부이기에 사람에게 문제가 생긴 건 자연에게도 문제가 생긴 거야. 놀랍게도 자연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방법도 함께 가지고 있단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오염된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속 박테리아의 터전도 오염돼 버려. 생존이 위협받은 박테리아들은 살아남기 위해 온갖 방법을 찾고 그 몸부림이 바로 병이라는 신호로 나타나는 거야. 병원에서 약을 먹는 순간 박테리아 입장에선 독극물과 같아. 그래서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더 강한 형태로 진화하려 하지. 이렇게 해서 슈퍼 박테리아가 생겨나는 거야. 병은 외부 침입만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자연과 생명체가 균형을 잡으려는 과정이야. 수학은 이런 생존의 법칙을 분석하고 자연의 규칙을 찾아내어 생명과 종족의 보존을 예측하는 지혜를 주는 학문이지. 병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란다. 병은 우리에게 자연과의 균형을 잃었어 하고 알려주는 하나의 신호일 뿐이야. 그러니 병과 싸우기보다는 병이 왜 생겼는지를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자꾸나. 자연의 비밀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는 첫걸음이란다. 이 이야기를 기억하렴, 얘들아. 수학은 병의 원인을 계산하는 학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생명과 자연의 조화를 이해하는 언어란다. 그리고 그 비밀을 아는 자는 세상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지.